토트넘의 성공과 단합의 이유는 손흥민, 세계 최고의 주장입니다. 버질 반다이크, 브루노 페르난데스와 같은 선수들은 경기장에서 권위를 보여주는 선수들이지만 탈의실에서 당신이 겁을 먹을 수 있는 선수들입니다. 당신은 그들 주변에 있을 수 없습니다. 손흥민은 그렇지 않습니다. 그는 당신이 의지할 수 있는 형제와 같습니다. 그에게 무엇이든 말할 수 있습니다. 그 사람 주위에서 농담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는 자신이 경기장에서 왜 주장인지를 보여줄 것입니다. 이와 같은 작은 것들이 성공적인 시즌을 만듭니다. 지난 삼십 일 영국의 한 축구 전문가가 트위터에 올린 글이 화제가 되었습니다. 한 현지 축구팬의 이 글에 네, 저는 경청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이 말을 해왔습니다. 위대한 주장은 무섭거나 권위적이거나 시끄러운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동료들을 편안하게 하고 동기를 부여하고 기꺼이 시도하고 실수를 저지를 수 있게 해주는 것입니다. 손흥민은 여러분이 전투에 함께하고 싶은 완벽한 주장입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이 글에 맨유와 리버풀 팬들이 와서 불만을 토로했지만 토트넘 팬들을 비롯한 현지 언론과 많은 팬들은 손흥민을 인정했습니다. 그런데 많은 팬들이 라커룸의 분위기를 어떻게 그렇게 잘하냐면서 팬들이 만든 소설이라고 깎아내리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공교롭게도 이 글이 올라온 날 에메르송 로얄이 브라질 매체와 인터뷰에서 이 말이 허구가 아님을 증명했습니다. 로얄은 삼십 일 브라질 매체 포탈 코레이로와의 인터뷰에서 토트넘에는 각자 다른 성격이 있는 선수들이 모여있다. 남미 선수들은 시끌벅적한 것을 좋아하지만 영국인들은 조용히 느긋하게 라커룸에서 시간을 보낸다라면서 가장 주목해야 할 선수는 바로 손흥민이라고 말했습니다. 이어 손흥민은 가짜 한국인이다. 그는 브라질 사람이라면서 브라질, 남미, 스페인 출신 선수들과 교류하며 함께 음악을 즐긴다. 선수들 모두 각자 고유한 특성이 있는데 손흥민은 이들에게 기쁨을 가져오려고 노력한다 라고 말했습니다. 이 말은 실제로 손흥민이 라커룸에서 어떤 역할을 하고 선수들을 어떻게 자유롭고 활기차게 만드는지를 보여주었습니다. 이전에 요리스가 주장으로 있고 에릭 다이어가 부주장으로 있었을 때는 토트넘 라커룸의 분위기가 지금과 같지 않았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무리뉴 감독은 십일 개월 동안 음악을 틀지 못하게 한 적도 있었고 특히 다이어는 브라질 선수들과 음악을 가지고 마찰을 많이 빚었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손흥민이 주장이 되자마자 자유롭게 음악을 듣게 해주면서 즐거운 분위기로 만들었다는 것입니다. 또한 요리스는 경기가 끝나면 손흥민을 비롯한 선수들에게 질타를 서슴없이 가하면서 권위적인 분위기를 만들었지만 손흥민은 이런 분위기를 깨버렸다고 했습니다. 손흥민은 그동안 이런 분위기 속에서도 동료들에게 즐거움을 주려고 했는데 요리스는 자신의 뜻대로 되지 않자 경기장에서 손흥민에게 분풀이를 한 게 아니냐는 말까지 나오기도 했습니다. 결국 손흥민이 주장이 되자 토트넘은 달라졌습니다.
지금 영국 축구 전문가나 토트넘 선수들이 하는 증언은 손흥민이 캡틴이 되고 토트넘을 어떻게 변화시켰는지를 제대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미국 스포츠 매체 지쓰리 풋볼은 지난 사월 손흥민에 대해서 집중 조명했습니다. 매체는 손흥민은 무엇보다 팀 플레이어다. 상대를 봉쇄하고 공을 되찾기 위해 열심히 노력한다. 토트넘이 공을 지녔을 때 늘 뒤에서 뛰면서 동료를 위한 공간도 만든다. 라고 코멘트했습니다. 개인적인 성공에도 우승 트로피가 없다는 것을 아쉬운 대목으로 꼽았지만 그럼에도 손흥민은 즐겁고 사려 깊은 성격이다. 라커룸에서 팀이 슬플 때 사람들을 다시 웃게 만든다며 틀림없는 아시아 축구의 글로벌 슈퍼스타이며 토트넘에서 영웅이자 전설로 나아갈 것이라고 치켜세웠습니다. 이 매체 평가는 손흥민의 주장이 되기 전에 한 것이었는데 라커룸에서 팀이 슬퍼할 때 사람들을 다시 웃게 만든다 라는 대목은 놀라웠습니다. 에메르송 로얄은 지난 시즌 줄곧 주전 멤버로 기용되다가 이번 시즌 딱 한 번 선발 출전하고 여섯 번이나 교체 출전했습니다. 그럼에도 경쟁을 즐기고 앞으로 자신의 자리를 되찾을 것이라고 낙관적인 태도를 보였는데 이것은 지금 현재 손흥민이 만든 라커룸의 분위기에서 비롯되었다는 말도 나왔습니다. 손흥민은 경기에서 뛰지 못하거나 벤치에 있는 선수들까지도 챙기면서 팀의 분위기에서 소외되지 않게 했기 때문입니다. 팀의 즐거움을 가져오는 손흥민은 갑자기 만들어진 것이 아니라 독일 분데스리가 함부르크 시절부터 이를 보여주었다고 했습니다. 지난 이천십팔 년 토트넘에서 손흥민의 두각을 나타낼 때 한 함부르크 팬이 과거 손흥민과 함께 찍은 사진을 올렸습니다. 당시 동양에서 온 한 무명의 축구선수에게 누구도 그에게 큰 관심을 주지 않았지만 낙천적인 성격으로 조금씩 사람들의 눈에 들기 시작했다고 했습니다. 프리시즌 첼시와의 경기에서 손흥민의 진가를 선보이자 팬들도 관심을 보이기 시작했는데 이때 한 독일인 소년이 찾아와 손흥민에게 사진을 요청했습니다. 이 소년은 당시를 회상하며 팔 년 전이었지만 자신과 함께 웃으며 사진을 찍어준 손흥민을 기억했습니다. 이제 손흥민이란 이름은 전 세계에서 주목하는 이름이 되었다고 감탄했습니다. 이후 손흥민은 레버쿠젠에 가서도 낙천적인 성격으로 당시 독일 매체 알피 온라인은 손흥민의 팀의 분위기 메이커로 자리 잡았다라고 보도했습니다. 한국 축구 대표팀의 스타이자 레버쿠젠 역대 최고 이적료로 간 손흥민은 팀에게 활력을 불어넣었습니다. 이런 손흥민의 낙천적인 성격은 토트넘에 와서 꽃이 피었는데 늘 웃으면서 즐겁게 축구하는 모습은 토트넘의 살아있는 레전드로 만들어졌습니다. 또한 토트넘뿐만 아니라 프리미어리그 팀과 팬들 모두 인정하는 선수가 되었습니다. 지난 크리스탈 팰리스전을 이 대 일로 마치고 포착된 모습은 정말 놀라웠습니다. 경기 종료 휘슬이 불리자 손흥민은 들고 있던 공을 허공으로 찼습니다. 그리고 팀 동료가 아닌 옆에 있던 상대팀 선수와 하이파이브를 하고 포옹을 했습니다. 한 네티즌은 진짜 얼마나 사회생활을 잘했으면 저런 게 더 존경스러움 이라고 말했습니다. 패배했지만 상대팀 선수에게 진심으로 축하해주는 모습은 그동안 프리미어리그에서 보기 힘든 장면이었습니다.
지난해 한 잉글랜드 축구팬은 항상 미소를 띠면서 낙천적인 모습으로 월드 클래스의 실력을 보여주는 손흥민을 두고 흥민손이 되는 방법이라는 제목으로 영상을 만들어 즐거움을 주었습니다. 이 영상은 폭발적인 인기를 끌며 천 개 이상의 댓글이 달렸는데 다른 팀 팬들도 이 영상을 인정하며 이런 반응을 보였습니다. 나는 리버풀 팬이지만 손흥민을 정말 좋아한다. 손은 누구에게나 친절하기 때문에 누구도 미워할 수 없습니다. 이래서 다들 그를 좋아하는구나. 손흥민의 축구하는 방법은 너무나도 행복해 보였습니다. 또한 이렇게 낙천적이고 긍정적인 성격뿐만 아니라 꾸준함도 조명되고 있습니다. 손흥민의 유럽 무대 이백 골을 넘어서 최초이자 최고의 아시아 선수가 되었는데 유럽에서 열네 시즌 연속 꾸준히 골을 넣고 있는 세 명의 선수에 들어갔다고 했습니다. 이 세 명은 손흥민, 지루, 레반도프스키입니다. 이천십 이천이십일 시즌부터 손흥민은 십삼 년간 쉬지 않고 꾸준하게 달려왔습니다. 또한 최근에 프리미어리그는 그동안 잘 부각되지 않은 손흥민의 능력에 대해서 말했습니다. 프리미어리그 패널은 아무도 손흥민의 높은 축구 지능에 대해서 말하지 않는다. 스트라이커로서 그의 모든 움직임의 타이밍이 엄청나다. 그는 언제 떨어져야 할지, 언제 침투해야 할지, 어디에서 박스 내 고스트 플레이를 해야 할지, 언제 측면 overload를 해야 할지를 알고 있다. 그는 진정으로 높은 아이큐를 가진 선수이다. 래시포드는 구 번 포지션에서 이런 유사한 문제들로 힘겨워한다 라고 말했습니다. 영국 비비씨 및 스카이 스포츠 축구 전문가인 마이카 리차즈는 지난 이천이십 년 손흥민과 해리케인이 맹활약할 때 수비수들이 손흥민을 막지 못한 이유를 말해주었습니다. 리차즈는 케인의 정교한 패스가 있지만 이보다 더 중요한 것은 손흥민의 영리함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손흥민이 지능적으로 상대 수비를 뚫은 뒤 골을 넣는다는 것입니다. 리차즈는 손흥민은 지능적으로 치고 나간다. 상대 수비수들은 그런 손흥민을 충분히 막을 수 있다고 하지만 손흥민은 수비수들보다 더 똑똑하다. 게다가 빠르기까지 하다. 그러니 알면서도 그를 막지 못하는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손흥민은 지난 이천팔 년 함부르크에 합류해 유럽 진출에 꿈을 키웠습니다. 당시 함부르크의 핵심 공격수였던 페트리치는 손흥민에게 놀라운 점을 발견했다고 했습니다. 손흥민은 유망주에 불과했지만 남다른 자신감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페트리치는 손흥민은 이브라히모비치 수준으로 자신감 넘치는 선수였다. 그렇다고 해서 거만한 건 절대 아니었다. 항상 겸손하고 친절한 선수였다라고 회상하며 손흥민은 또래 선수들과 대화할 때 나는 세계 최고의 선수가 될 거다 라고 말했다고 했습니다. 이런 자신감은 어릴 때부터 꾸준히 연습해온 기술에서 비롯된 것이기도 하지만 무엇보다 아버지가 가르쳐준 축구 철학에 있었다고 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손흥민을 향해 스마일 보이라고 하면서 동료들은 어떻게 그렇게 매일 웃을 수 있는지 신기한다고 했습니다. 손흥민은 이에 대해 매일마다 자신이 되뇌이는 게 있다고 했습니다. 지금 나는 행복하다. 누구에게나 주어지는 기회가 아니다. 이 기회를 절대 놓쳐선 안 된다. 오늘 나의 축구는 행복하고 즐거워야 한다. 이상 쓸모왕이었습니다.